안녕하세요. 꿀벌스토리입니다. 어제의 영광을 뒤로하고 우리 삼형제, 예, 역시 찐따 같은 모습 보여주었네요. 예, 휴머니젠 형님과 찐따 삼형제라는 제목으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간 간담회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임상 삼 상을 성공해도 어쩜 이렇게 일관적인지, 예, 항상 이런 애들이었죠. 항상 이렇게 움직였었습니다. 우리가 어떤 예상을 하고 아무리 좋은 뉴스가 나와도 얘들은 어쩜 이렇게 참 주주들을 부끄럽게 만드는지, 예, 진짜 부끄럽습니다. 시장, 아니 뉴스를 그렇게 띄워놓고 <laughs> 주가가 뭐 이렇게 왔다 갔다 다이나믹하게 장대 음봉을 그려버렸는지 이해가 잘 안 돼요. 일단은 이 상황, 이 차트의 이 거지 같은 모양, 이거를 가지고 뭔가 좀 어떤 식으로 해석이 좀 가능하신 분께서는, 예, 댓글로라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짜 이해가 도저히 안 되네요. 이해가 도저히 안 되고, 워낙에 이제 임상 삼 상 성공이라는 이슈는 굉장히 희소성이 큰 이슈죠. 임상 삼 상을 성공한 건데 뭐 해석에 어떤 여지가 있는 그런 뉴스도 아니고, 예. 근데 세 종목이 나란히 이렇게 개거지 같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지 이해가 도저히 안 됩니다. 텔콘 보시면은 고가가, 시가가 거의 고가였고요. 오천육백팔십 원으로 시작해서 오천육백구십 원, 십 원 더 상승한 다음에 저가 오천백칠십 원까지 내리꽂았습니다. 예. <laughs> 그리고 케이피엠테크 보시면은 시가가 이십 점 사 퍼센트 시작해서 시작했는데 고가가 이십이 점 삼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저가가 일 점 오 퍼센트, 종가 이 점 이 퍼센트. 예. 안 오르니만 못한 거죠, 이거는. 한일진공 십삼 점 사오 퍼센트로 시작해서 십삼 점 팔 퍼센트로까지 찍었다가 마이너스 일 점 칠팔 퍼센트, 그리고 영 점 구 퍼센트, 마이너스 영 점 구 퍼센트로 마감을 지었어요. 투자자를 좀 볼까요? 투자자 보면 개인, 기관만 샀고 외국인 엄청 팔았고요. 텔콘 오십오, 오십사만 주를 팔았네요. 오늘 마치 오늘을 위해서 며칠간 계속 사모은 것 같은 모습. 그리고 케이피엠테크 개인만 샀고 외국인 십육만 주 팔았고 기관 삼천 주 팔았습니다. 한일진공 외국인이 오십일만 오천 주 팔았네요. 마치 오늘을 위해서 꾸준히 이렇게 사 모은 것처럼, 뭔가 주요 주주가 매도를 친 거라면 공시를 해야 될 건데 몇 프로 이상 이렇게 팔게 되면 공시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런 어떤 그런 만한 어떤 주체가 없죠. 지금 텔콘 같은 경우에는 뭐 엠마우스도 지분을 그렇게 많이 갖고 있지도 않는데 참 특이합니다.
이렇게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이렇게 해석을 해봤어요. 어, 그동안 너무 긴 조정을 했기 때문에 오늘 같은 호재, 예, 오늘 같은 호재가 나오면 분명히 매도 세력이 어마어마하게 나올 것 같다. 그래서 이제 좀, 어, 제가 어제 두 가지를 말씀드렸는데, 장 시작 전부터 상한가를 찍어서 아예 상한가 풀리지 않는 상한가로 마감을 짓든지, 아니면은 거래량이 어마어마하게 터져줘야 된다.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렇게 거래량도 얼마 터지지 않으면서 어마어마한 장대 음봉을 그리리라고는 생각을 못했어요. 예, 예측이 불가능한 것 같습니다, 이거는. 근데 어, 일단 이슈만 놓고 보면은 간단해요. 이슈만 놓고 보면 굳이 팔 이유가 전혀 없어요. 제 생각엔 아무리 생각해도. 오히려 좀 더 저가에 매수를 했으면 좋았을 건데, 오천이백이십 원 뭐 그 정도의 매수를 좀 했으면 좋았을 건데, 음봉이 이렇게 길게 그려져서 선뜻 매수하기도 뭐하고, 아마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은 장 초반에 좀 사셨을 것 같아. 장 초반에 사가지고 지금 큰 폭으로 이렇게 하락을 경험을 하셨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럴, 그렇게 하신 분들이 제일 많을 것 같아. 근데 일단은 저는 좀 그렇게 생각해요. 지금 텔콘, 케이피엠테크, 한일진공은 원래 이딴 식으로 움직였던 애들이에요. 계속. 항상 주주들 이렇게 실망을 시키고 기대와 희망을 하면 그걸 짓밟으면서 움직여왔던 애들이기 때문에 어, 지금 휴머니젠 임상 삼 상 이 뉴스가 터진 이상 앞으로 긴급 사용 승인도 있고 가교 임상 시험도 있고 국내에 수입 허가 그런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슈들이 이제 빵빵 터질 일, 일들이 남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평단이 낮으신 분들은 전혀 뭐 걱정할 그게 없어요. 근데 만약에 본인이 급한 돈으로, 그러니까 뭐 대출을 받아서 투자를 하셨다거나 하면은 그거는 상당히 앞으로 힘들어질 수 있어요. 왜냐면 텔콘, 케이피엠테크, 한일진공은 갈 것 같아도 안 가. 네. 케이피엠테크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좀 달랐어요, 그동안 움직인 게. 근데 텔콘이랑 한일진공은 특히 갈 것 같아도 절대 안 가고 우리 생각이랑 진짜 다르게 움직이더라고. 그래서 그거는 꼭 염두에 두셔서 매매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진짜 황당하네요. 그죠? 진짜 황당합니다. 저는 뭐 아침에 그냥 갖고 있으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뭐 팔거나 사거나 아무런 대응도 안 하고 그냥 지켜봤는데 이런 <laughs> 이런 텔콘스러운 움직임을 보여줄 줄은 생각 못했습니다.
근데 거래량에다도 좀 많이 터졌으면 터지고 또 좀 이렇게 보합으로, 그러니까 도지라도 만들어줬으면 몰랐을 건데 이렇게 장대 음봉을 만들 것까지 있나 하는 생각도 좀 들어요. 진짜 황당합니다. 혹시 지금 여기 네이버 게시판에는 솔직히 뭐 글 보고 싶지도 않아요. 예. 어떤 내용의 글들이 나올지 뻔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혹시라도 뭔가 차트적인 기술적인 어떤 분석이 어느 정도 가능하신 분들께서는 결과적일지언정, 예, 결과론적일지언정 본인이 아는 거에 대해서 살짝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대응을 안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요. 대응할 깜냥도 안 됩니다. 네. 누가 그 장 초반에 그렇게 매도를 칠 생각을 했겠습니까? 네. 하, 그렇습니다. 휴머니젠은 오늘도 이제 휴머니젠 같은 경우에는 오늘 저녁에도 좀 상승을 하겠죠. 예. 걔는 뭐 텔콘, 케이피엠테크랑 다르고 또 그리고 매출이 바로 즉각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어요. 텔콘, 케이피엠테크 같은 경우는 한국과 필리핀에 들어와야 매출이 이루어지는 거고, 그 외에는 휴머니젠 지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분 상승에 대한 차익 그 정도밖에 노릴 수 없는데, 직접적인 매출이 개선이 되려면 한국과 필리핀에 들여와야겠죠. 예. 그 전 단계가 이제 가교 임상인 것이고, 어, 아직도 사월에도 우리 휴머니젠을 필두로 텔콘과 케이피엠테크가 해나가야 될 것이 아직 많습니다. 예, 시장에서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게 아닌가, 예, 생각이 좀 드네요. 아, 확실한 건 진짜 개인 투자자들 돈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거를 오늘 또 새삼스럽게 느꼈습니다. 오늘 일을 계기로 진짜 신규 입성하실 분들은 예, 절대로 본인의 계좌 잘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 뭐 투자하시라는 말씀 절대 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진짜 마음고생 많이 시키는 종목이에요. 오늘 뭐 휴머니젠 어, 유상증자? 유상증자 소식이 또 있는 것 같은데, 공모주 이렇게 뭐 오백만 주 정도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주당 이십오 달러에 하니까 어, 천만 억, 한 천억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백만, 천만, 억, 예, 우리나라 돈으로 천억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상당히 큰 규모의 공모를 또 하는 것 같습니다. 따로 뭐 양, 영상을 뭐 이렇게 여러 개로 제작 안 하려고 지금 말씀드리는 겁니다. 참고 부탁드릴게요. 자, 이상으로 진짜 뭐 임상 삼 상을 성공해도 이 모양이 진짜 얼척이 없네요. 예, 짜증도 많이 나고 합니다. 이따가 저녁에 생방송에 들어오셔서 어, 회사 욕도 많이 하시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삼월 삼십일 화요일 일간 간담회 시간이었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